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2월 7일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도 매일 큐티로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한 주간 또 매일 QT 잘 우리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42절인데요. 먼저 찬송가로부터 시작합니다. 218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나눕니다. 10장 25절부터 42절 누가복음의 말씀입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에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42절의 말씀 우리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오늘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 Good Samaritan에 대한 말씀이시고요. 두 번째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기록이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먼저 우리 선한 사마리아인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나오죠. 예수님께 나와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시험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영생에 대해서, 영혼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서 예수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고 자기의 의로움을 예수님께 드러내려고 왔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율법에는 어떻게 쓰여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어떤 정의를 물어보신 것만이 아니라 너는 이 율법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삶에서 적용하느냐라는 말씀인 것이죠. 이 매일 QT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읽고 묵상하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적용하고 실천하며 어떻게 살아가느냐, 주님이 오늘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그때 율법교사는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정답이죠. 아주 율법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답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래, 너 잘 알고 있다. 참 성경 말씀 또 율법 잘 알고 있구나. 그런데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사는 거라고요? 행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무엇이 말씀이라고요? 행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듣는 것만이 아니라 배우는 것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하고 살아갈 때에 그것이 능력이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때에 율법교사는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계속해서 이 율법교사의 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는 깨닫는 것이 아니라 깨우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의롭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계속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죠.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잘 아는 강도 만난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를 돕지 않았지만 정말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그런 사마리아인은 그를 불쌍히 여기고 자기의 비용을 들이면서까지 자기의 동물에 태우면서까지 바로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여러분이 이 구절을 듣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누가 이웃입니까? 당연하죠. 그 강도 만난 자를 도운 사람이 이웃입니다. 신분, 출신, 어떤 세상의 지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한 사람, 그 사랑을 행한 사람이 바로 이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교사는 이 좋은 이웃에 대하여 누구입니까? 라고 찾으려 했지만 예수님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이와 같이 하라. 이런 사람이 되라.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웃이 되는 것은 행함을 통해, 실천을 통해 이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이웃입니까? 말만 하는 사람이 이웃이 아닙니다. 누가 제자입니까? 말만 하는 사람이 제자가 아닙니다. 듣는 사람만이 제자가 아니라 듣고 행하는 사람, 깨닫고 실천하는 사람, 그리고 말씀을 살아가는 사람이 이웃이고 제자이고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오늘 듣는 자만이 아니라 행하는 자, 오늘로 깨닫는 자만이 아니라 정말 이 실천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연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강도 만난 자의 진정한 이웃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곤란을 당한 사람, 그런 이웃이 있다면 우리는 어떤 이웃이 되어줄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 또 실천하고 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의 말씀은 이제 말씀을 경청한 마리아를 보면서 이 마르다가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마르다의 집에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귀 기울이고요. 그런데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느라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마음이 분주하여 끝내는 이 마리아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예수님 마리아로 하여금 좀 책망하셔서 나를 돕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오늘 말씀하십니까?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41절, 42절에 이것은 단지 말씀은 중요한데 봉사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 어떤 이분법적인 분리하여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무엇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오늘 이 마르다의 이 삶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많은 일로 염려하여 근심하였다라는 거죠. 이 염려와 근심이란 단어는요, 마음이 분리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집중해야 되고 어떤 내가 지금 정말 바라봐야 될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상태를 말씀하시는 거죠. 일, 봉사, 여러분 때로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말씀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은 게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일하고 봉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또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듣고 오늘 기도하면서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마음이 분주하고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세상에 묶여 있으면서 말씀과 기도를 그냥 종교적인 것으로 하면 그 또한 좋은 것 아닙니다. 일과 봉사도요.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께 하는 봉사와 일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일과 봉사를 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 은혜를 받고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상처를 입고 억울해하고 분해한다면 그것은 예수님께 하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좋은 것이 아니에요. 좋은 편입니다. 누구 편이에요? 그렇죠. Jesus side, the side of Jesus. 예수님의 편에 선 거예요. 예수님께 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물론 마리아도 봉사하고 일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되겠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그 봉사와 일, 말씀 어느 게 중요하냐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것은 마음의 자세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말씀인 것이죠. 마르다는 분산, 분주, 분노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바라보지 못하고 평강을 이루지 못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혹시 우리가 하는 일들이 내 어떠한 그런 마음의 상태가 어지럽고 분주하고 분산이 되고 그리고 분노해서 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스탑. 잠깐 멈추어라. 그리고 누구를 바라봐야 되는지, 누구를 지금 집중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좋은 편에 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매일 QT가 매일 아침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면서 시작하는 이 말씀과 기도의 시간이 바로 그 좋은 것을 돌아보는, 좋은 편에 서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 나는 좋은 선한 이웃이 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예수님 편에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것이 말씀이건 기도이건 교회의 봉사이건 내 일터에서 하는 일이건 주를 위해 살아가는 삶, 주를 위해 행하는 일이 되고 있는가 돌아볼 때에 오늘 모든 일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하루로 은혜가 넘치고 또 은혜를 나누는 케어와 쉐어의 all life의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그리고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제프 아이오그라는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정으로 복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자기의 희생적 섬김이 나타난다. 우리 이런 삶 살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강도 만난 자와 같이 버려진 저를 싸매시고 살리신 그 사랑에 감격합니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신 주님의 음성을 오늘 제 삶에, 우리의 삶에 새겨 헌신하고 섬기는 선한 이웃이 되게 하소서. 또한 많은 일에 눌려 내 감정에 눌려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말씀 되시고 우리의 사랑 되시고 기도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은혜 안에 거하고 은혜를 나누는 오늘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믿음 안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